안녕하세요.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KA4 카니발 9인승 차량이고요. 작업은 바닥 모노륨과 메이튼 사이드 스텝을 작업을 할 거예요. 일단 바닥 모노륨 먼저 깔았고요. 시트 올리기 전에 구석구석 꼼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일반 모노륨은 오랜만에 보여드리죠. 요즘에는 모비라임이나 프리미엄 바닥을 많이 하셔서 일반 모노륨은 좀 뜨문뜨문 들어오는 편이에요, 작업이. 그래도 어쨌든 기존에 있는 부직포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럭셔리해 보여서 안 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청소하기도 상당히 수월하답니다. 그리고 물이나 음료수 같은 걸 흘려도 물이 흡수가 되지 않아서 이제 물티슈나 휴지로 쓱 닦으면 깨끗하게 치울 수 있고요. 이렇게 작업은 다 되어 있는 상태고, 지금 요 sinking 시트 밑에도 작업이 되어 있는데 지금 영상을 좀 늦게 찍는 바람에 시트를 올려놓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시트 바닥 전체 다 부직포 재질이 아닌 모노륨을 깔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시트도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작업해서 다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KA4 카니발 바닥 모노륨 사이드 스텝 모두 작업 끝났습니다. 시트 전부 다 올렸고요. 다시 한번 운전석 쪽, 운전석 2열 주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는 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이제 3열 이렇게 진행이 됐고, 반대쪽도 한번 볼게요. 자, 반대쪽도 조수석, 조석, 조석 2열, 자, 그 다음에 3열. 엄청 판판하게 잘 돼 있죠. 이렇게 해서 바닥 작업은 모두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메이튼 사이드 스텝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앞쪽부터 이렇게 2열까지 사이드 스텝이 되어 있고요.
이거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계신 곳에서는 이 사이드 스텝이 정말 좋아요. 왜냐면 차체가 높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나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타고 내리기가 힘드신데 이제 이 사이드 스텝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승하차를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몸무게가 거의 90kg 가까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뛰어도 짱짱할 정도로 사이드 스텝이 상당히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흙받이, 앞에 프론트에 흙받이하고 이 뒤에 이 흙받이도 장착을 했고요. 자, 반대쪽도 한번 봐야 되겠죠? 자, 운전석 쪽도 이렇게 흙받이 돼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돼 있으면서 이제 리어 흙받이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은 모두 끝났고요. 이렇게 바닥 장판과 사이드 스텝 작업 시간은 한 6시간 정도 걸리고요. 예약은 최소한 5일 전에 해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카니발 레일 개조나 뭐 다른 튜닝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오늘은 기아자동차 KA4 카니발 9인승 차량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